복잡하고 어려운 뉴스 제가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문현진의 뉴스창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주식하다 보면 뉴스를 봐야 되긴 되는데 뭘 봐야 되는지, 그리고 보더라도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 이거 어렵죠. 제가 역시 쉽게 풀어드리겠습니다. 하루에 10분만 투자하시고요. 오늘도 바로 출발할 텐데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반드시 부탁드리도록 합니다. 자, 일단 오늘 뉴스는요, 일단은 미중무역 전쟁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고 싶어요. 미중무역 전쟁 2018년 정도부터 진행이 됐던 것 같은데 굉장히 오랫동안 진행이 되고 있어요. 뭐 트럼프 때, 이제 트럼프 대통령 때 뭐 굉장히 미중무역 전쟁이 나오면서 트럼프 대통령 정말 어디로 튈지 모르겠다, 정말 이상하다, 사람 이상한 것 같다, 이런 이야기 많았는데 대통령 바뀌면 좀 괜찮을 줄 알았더니 아니죠. 역시나 바이든 대통령, 민주당이나 공화당 둘 다 중국 때리기를 찬성하는 바였기 때문에 바이든 대통령이 오히려 좀 더 체계적으로 때릴 수 있다라고 제가 전망을 한번 했었었는데 역시나 그렇네요. 트럼프 대통령보다는 훨씬 더 체계적으로 정치적으로 좀 악랄하게 이렇게 중국 포위망을 만들고 있으면서 중국을 조금 쪼이기 시작을 하는 것 같습니다. 뭐 이런 부분들이 역시 증시에는 영향을 주겠죠. 아무래도 미중 무역 전쟁 1등과 2등의 싸움인데 고래 싸움에 새우 등 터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고래가 싸운다, 새우 등 터질 수 있다. 그래서 조심해야 된다라는 점 반드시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이런 부분들이 지금 증시가 약간 애매모호하게 움직이고 있는데 혹여나 여기서 잘못되거나 뭔가 이상한 뉴스라든가 이상한 말 한마디가 나오게 되면 주가가 푹 하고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요. 이런 쪽에 여러분들이 관심을 좀 많이 가져야 되겠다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또 긍정적인 뉴스보다는 또 부정적인 게 있는 것 같습니다. 7월에 no mask, 마스크를 조금 이제 슬슬 빼도 되지 않을까라고 분위기가 잡혀가고 있었는데 지금 델타 변이 바이러스가 미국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도 그리고 영국도 여기저기에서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백신을 맞아도 지금은 마스크를 안 쓰면은 뭐 지금 델타 변이 바이러스 코로나에 또 확산이 되고 있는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백신을 맞으면은 이제 마스크를 벗을 수 있도록 공원이나 등산로에서 벗는 걸 허용하겠다라는 이야기 나왔었는데 그게 이제 또 안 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 나오는 것 같아요. 또 경제가 다시 봉쇄될 수 있는 그런 위험에 있는 거죠. 뭐 물론 그렇게 안 됐으면 좋겠다 생각이 드는데 뭐 그렇게 될지 안 될지는 지켜봐야 되는 부분인 것 같고요. 아직은 조금 더 우리가 신중해야 되는 시기가 아닐까. 방심할 때 갑자기 확진자 확 늘어나면 또 그것대로 또 피곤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이라도 또 방역 수칙 잘 지켜주시면서 하시는 게 좋겠고, 요 내용들이 전부 다 증시에는 리스크로 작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미중 무역 전쟁과 바이러스 재분포, 뭐 이렇게 재확산 이런 것들을 떠나서도 인플레이션에 대한 이야기 나오고 있어요. 지금 5월 미국 인플레이션, 그러니까 물가지수가 벌써 5%가 넘어갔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야, 이거 물가가 정말 빨리빨리 올라간다. 정말 생각보다 빨리 올라가게 되면은 인플레이션 이거 진짜 위험한 거 아니야? 라고 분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미국 기업들도 물가 통제력에 대해서 불신을 하는 시장이 나타나게 되었고, 물가가 연준에서는 괜찮다고 하지만은 실제로는 물가가 많이 올라가고 있다 보니 야, 이거 진짜 문제가 터졌다, 위험하겠다, 리스크가 크다 라고 분위기가 좀 잡혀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역시나 우리나라 금리 인상을 가파르게 할 수 있는데, 제가 금리 인상하면은 다른 거 걱정할 필요 없는데 지금 부채가 문제다라고 설명 많이 해드리죠. 그래서 뉴스를 보더라도 부채라고 하는 부분들이 지금 계속해서 리스크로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에서 금리 인상을 안 하더라도 테이퍼링을 한다. 그러니까 양적 완화를 조금 줄여내는 것을 테이퍼링이라고 하는 건데, 양적 완화 규모를 점점 줄여나간다라고 했을 때 그것만으로도 우리에게는 위협적인 요소가 되고, 호주는 벌써 금리 인상을 한다라는 이야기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조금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상반기가 지나가는 이 시점에서 하반기가 진짜로 리스크가 너무 많기 때문에 리스크를 잘 해소시킬 것인가 해소시키지 않는가에 따라서 증시 방향이 좀 갈릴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거기다가 이제 제가 책 중에서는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를 되게 재밌게 보고 주식을 하기 위해서 가장 기본적으로 읽어야 되는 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저자 기요사키죠. 로버트 기요사키가 경고를 때립니다. 뭐라고요? 지금 붕괴 대비가 되지 않으면은 좀 리스크가 클 거다. 그리고 붕괴가 직전인데 붕괴하면은 큰 돈을 벌 기회가 온다라고 이야기하죠. 역사상 최대 시장 붕괴가 온다라고 하는 거죠. 이건 사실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 바인데 지금 많은 뉴스들을 봤을 때 시장이 안전한 것 같지는 않거든요. 그냥 거품만 커져 있을 뿐이고 빈 깡통이다, 속빈 강정이다 생각이 드는데, 속빈 강정 위에서 우리가 이렇게 뛰어논다 생각을 했을 때 강정이 무너지면 밑으로 푹 꺼져 버리게 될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 리스크가 크지 않나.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이런 위기는 기회로 작용을 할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리스크가 생긴다. 분명 기회로 작용될 텐데, 지금 이 로버트 기요사키는 금과 은, 비트코인을 사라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꼭 비트코인을 사거나 금을 사거나 은을 사라 이런 뜻이 아니라 조금 더 우리가 포괄적으로 해석한다면은 지금 주식보다는 안전자산에 조금 눈을 돌려야 된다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금과 은은 대표적인 안전자산이죠. 그러니까 안전자산으로 돈을 돌려놔야 된다라는 말은 당연히 지금 주식시장이라든가 자산시장 버블이 꺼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자산을 우리가 안전자산으로 대피시켜놔야 된다라는 개념으로 보게 된다면 역시나 현금 보유 또는 금과 은 이런 쪽의 보유들이 훨씬 더 시장 충격에 있어서 좀 회피할 수 있는 안전한 대피처가 되지 않을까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일단 이분의 말씀이 맞을지 안 맞을지는 모르는 거예요. 그냥 사람의 의견인 거고, 그죠? 그게 또 100% 예언이라던가 신적인 존재는 아니기 때문에 틀릴 수도 있겠지만 이러한 경고성 멘트들을 우리가 완전히 무시하면 안 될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뭐 저만 하더라도 현금화하라라는 이야기를 정말 많이 하는데 그로 인해서 악플이라고 하죠. 안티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쟤는 무조건 현금화하라고 한다고요. 그죠? 근데 그런 걸 생각 한번 해본다면 사실 저가 그렇게까지 엄청나게 대단히 유명한 사람도 아닌데 악플이 많다? 그러면 저런 사람들은 악플이 얼마나 많을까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런 의견을 낸다는 것 자체가 뭔가 좀 확신이 들 만한 요소가 있거나 정말로 그런 것들이 영향력이 있다는 걸 알면서도 저렇게 이야기한다는 것은 뭔가 욕먹을 각오를 무릅쓰고 이야기하겠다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무시나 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거 참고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방금 앞서 말씀드렸지만 뭐 호주 중앙은행은 벌써 금리 조기 인상을 할 수 있다라는 예상을 하고 있어요. 뭐 우리나라도 금리 인상을 사실은 좀 빨리 서둘러야 된다는 이야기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집값 대출이라든가 이런 것들 때문에 집값이 너무 폭등한다. 그래서 집값 급등을 진정시키기 위해서는 야, 이거 금리 조기 인상해야 될 수도 있겠는데 라고 하는데요. 경제적으로 규모가 어느 정도는 좀 비슷할 수 있는 그런 호주가 먼저 이렇게 금리 인상을 한다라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는 또 참고할 만한 자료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금리 인상을 하게 되면 증시가 빠지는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당연한 결과이기도 하기 때문에 에이 설마 빠지겠어 라고 생각하는 것보다는 당연히 빠지는 게 수순이겠구나, 준비하자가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체크하기 위해서 이런 뉴스들도 여러분들 좀 많이 보셔야 되겠다 생각이 들고요. 자, 지금 이렇게 보니까 뉴스 상당히 많은 뉴스들이 나오고 있는데 뭐 참 이거 몇 주 동안 계속 좋은 뉴스는 없습니다. 좋은 뉴스를 보여드리려고 해도 안 나오는 걸 어떻게 해요. 그래서 이러한 제 리스크와 저의 이렇게 부정적인 견해들을 해소시킬 수 있는 뉴스가 나온다면 제가 언제든지 보여드린다고 했는데 아직도 없는 것 같습니다. 상당한 리스크를 떠안고 가고 있는 증시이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내 살 길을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누가 뭐라 하더라도 내 살 길을 준비하느냐 하지 않느냐의 문제이기 때문에 옆에서 과속 좀 해라. 야, 운전 진짜 답답하게 하네. 아무리 그래도 나는 신호 지켜가면서 규정속도 지키고 앞차와 안전거리 지켜가는 게 제일 좋지 않겠습니까? 옆차가 야 운전 그따구로 하지 마 하면서 막 그 칼치기라고 하죠. 여기저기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굉장히 과속 운전을 하더라도 우리는 안전하게 가자 이 말입니다. 저는 안전 투자하자라는 조언을 드릴 수가 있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오늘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문현진의 뉴스창 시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